당신은 혹시 이런 순간을 겪어본 적이 있습니까? 마음은 뜨겁게 타오르는데 몸이 뜻대로 따라주지 않을 때 말입니다. 분명 처음엔 괜찮았습니다. 오늘은 문제없다 자신 있었지요. 그런데 단 몇 분도 지나지 않아 갑자기 힘이 빠져버립니다. 그 순간 꺼지는 것은 단순한 몸의 반응이 아니라 남자로서의 자신감 그리고 자존심입니다. 저는 비뇨기과에서 삼십 년 넘게 수많은 남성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같은 고백을 했습니다. 원장님, 시작은 되는데 금방 꺼집니다. 왜 그런 걸까요? 그 질문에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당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해서 그렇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은 왜 그 순간 불이 꺼지는지, 그리고 그 불을 다시 끝까지 지키는 방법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단 한 잔의 커피가 당신의 몸속 불씨를 다시 깨워줄 것입니다. 얼마 전 제 진료실을 찾은 환자 한 분이 있었습니다. 그는 올해 예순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교사 출신의 남성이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제 앞에 앉아 한참을 망설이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저는 이제 남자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깊은 부끄러움과 체념이 섞여 있었습니다. 처음엔 괜찮았어요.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꼭 그 순간이 되면 몸이 저를 배신합니다. 아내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말은 안 해도 다 느껴집니다. 이제 내가 여자로 보이지 않는 건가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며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그의 고통은 단순한 신체 문제를 넘어 마음의 상처였습니다. 수십 년 함께해온 사람 앞에서 느끼는 무력감, 그건 어떤 약으로도 쉽게 치유되지 않습니다. 그는 이미 수많은 방법을 시도했다고 했습니다. 비싼 영양제, 인터넷에서 본 약초, 심지어 처방약까지. 효과는 있었지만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약의 힘으로 버티는 자신이 너무 초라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를 나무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을 너무 잘 알기 때문입니다. 남자에게 있어 그 순간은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자신이 아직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당신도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까? 처음엔 분명히 괜찮았는데 시간이 갈수록 예전 같지 않은 느낌. 몸은 따라주지 않고 마음은 점점 작아지는 그 순간 말입니다. 이건 나이 탓도 의지의 문제도 아닙니다. 당신의 몸이 마지막으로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말합니다.
원장님, 분명히 흥분은 되는데 왜 유지가 안 되나요? 그 이유를 이해하려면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작은 과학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어려운 의학 이야기는 아닙니다. 단지 하나의 불빛과 전선, 그리고 전류의 관계를 떠올려 보면 됩니다. 남성의 발기는 전구에 불이 켜지는 것과 같습니다. 전구가 빛나려면 전선이 끊기지 않고 전류가 충분히 흘러야 하지요. 전류가 약하거나 선이 낡았다면 불빛은 금세 깜빡입니다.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혈액이 전류, 혈관이 전선, 그리고 남성 호르몬이 전원을 켜는 스위치입니다. 나이가 들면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약해집니다. 혈관은 점점 좁아지고 혈류는 느려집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에 녹이 슬어 물이 제대로 흐르지 않는 것처럼요. 그 결과 필요한 순간 충분한 피가 그곳으로 가지 못합니다. 설령 간다 해도 오래 머물지 못하고 금세 빠져나가 버립니다. 게다가 남성 호르몬이 줄어들면 전원 스위치가 느려집니다. 몸은 준비됐다고 신호를 보내지만 시스템이 반응하지 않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많은 남성들이 겪는 중도 꺼짐의 진짜 이유입니다. 저는 이 현상을 혈관의 지구력이라고 부릅니다. 혈관이 얼마나 오래 안정적으로 피를 유지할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그 힘이 떨어지면 아무리 약이나 보조제를 써도 잠깐뿐입니다. 결국 근본을 회복하지 않으면 같은 일이 반복됩니다. 그렇다면 이 약해진 전선을 다시 새 것처럼 바꾸고 전류를 끊기지 않게 흘려주는 방법은 없을까요? 놀랍게도 그 해답은 우리가 매일 마시는 한 잔의 커피 속에 숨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이야기의 중심 불기둥 커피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커피를 줄여야겠네요. 카페인이 심장에 안 좋다잖아요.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커피 자체가 문제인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커피를 어떻게 마시느냐에 있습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을 보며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매일 마시는 그 커피 한 잔이 약보다 더 강력한 자연의 처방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 거기에 아주 작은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두 가지 향신료 계피와 생강입니다. 커피에 카페인이 불씨를 일으키는 점화 플러그라면 계피는 산소를 불어넣는 풀무생강은 불을 오래 타오르게 하는 장작의 역할을 합니다. 이 세 가지가 만나면 남성의 몸속 혈관과 호르몬이 다시 깨어납니다. 약처럼 억지로 불을 붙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타오르는 힘을 되살리는 방법입니다.
이제 당신은 커피를 멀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방법만 바꾸면 그것은 당신의 몸을 다시 데워주는 최고의 명약이 됩니다. 이제 당신께 제가 오랜 시간 연구 끝에 완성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이름은 불기둥 커피. 수많은 환자들의 삶을 바꿔놓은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습관입니다. 먼저 준비물은 세 가지뿐입니다. 첫째, 설탕과 프림이 들어있지 않은 따뜻한 블랙커피 한 잔. 둘째, 향이 진한 순수 계피가루 반 찻숟가락. 셋째, 잘 말린 생강가루 반 찻숟가락. 이 세 가지가 바로 당신 몸의 불씨를 되살릴 재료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 식사를 마친 후 따뜻한 블랙커피를 한 잔 준비하십시오. 빈속에는 절대 마시지 마세요. 위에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커피에 계피가루를 반 숟가락 넣고 같은 양의 생강가루를 넣어 잘 저어줍니다. 그 향이 퍼질 때까지 천천히 젓고 따뜻한 김을 느끼며 한 모금 마셔보세요. 쓴맛 뒤에 은은하게 퍼지는 단향, 그리고 목을 타고 내려가는 따뜻한 기운이 느껴질 겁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의 혈관이 깨어나는 순간입니다. 만약 맛이 너무 강하다면 꿀 반 숟가락을 더해도 좋습니다. 꿀은 맛을 부드럽게 만들 뿐 아니라 즉각적인 에너지를 보충해 줍니다. 이 커피는 언제 마시는 게 좋을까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한 잔, 그리고 특별히 자신감을 되찾고 싶은 날이라면 관계를 갖기 두세 시간 전에 마셔보세요. 당신의 몸이 얼마나 빠르고 강하게 반응하는지 놀라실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양입니다. 계피와 생강은 모두 몸을 뜨겁게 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반 숟가락보다 많이 넣지 마십시오. 이 비율이야말로 수백 번의 실험을 거쳐 찾은 황금 비율입니다. 많이 넣는다고 효과가 빨라지는 게 아닙니다. 몸이 자연스럽게 반응할 수 있도록 부드럽게 불을 붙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당신의 아침 커피가 이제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몸을 깨우는 의식이 될 것입니다. 그 한 잔이 오랜 세월 식어 있던 당신의 불씨를 다시 데워줄 것입니다. 제가 이 불기둥 커피를 처음 권했던 환자 중 한 분은 예순여덟 살의 박 선생님이었습니다. 평생을 교직에서 보냈고 늘 성실하고 온화한 분이었죠. 하지만 그가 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올 때의 얼굴은 한없이 지쳐 있었습니다. 원장님, 저는 이제 남자로서 자신이 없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손끝은 차가웠습니다. 그는 수년 전부터 아내와의 관계를 피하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피곤해서 그랬지만 점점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순간이 찾아오자 두려움이 생겼다고 했습니다.
아내가 나를 바라볼 때마다 죄책감이 듭니다. 이제는 눈도 마주치기 힘듭니다. 그는 비싼 영양제도 먹어보고 약국에서 추천한 보조제도 다 써봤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몸은 잠깐 반응했지만 마음은 점점 더 불안해졌죠? 저는 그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박 선생님, 이제 약이 아니라 습관을 바꿔보시죠. 그렇게 시작된 것이 불기둥 커피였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식사 후에 커피 한 잔을 정성스럽게 타 마셨습니다. 그리고 이 주 후 그는 밝은 얼굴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원장님, 제 몸이 달라졌습니다. 손발이 따뜻해지고 아내가 먼저 웃습니다. 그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날 밤 제 몸이 예전처럼 반응했을 때 아내가 제 손을 꼭 잡더군요. 그 한마디가 아직도 귀에 남습니다. 여보, 다시 돌아온 것 같아요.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건강 비법이 아니라 한 사람의 자신감과 관계를 되살리는 치료였다는 것을요. 꺼졌던 불씨가 다시 타오르듯 그의 삶에도 따뜻한 불빛이 돌아왔습니다. 박 선생님의 이야기는 특별한 기적이 아닙니다. 그의 몸속 불씨가 다시 타오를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약이 아닌 자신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수많은 남성 환자들을 만나며 한 가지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늦은 나이란 없습니다. 단지 너무 오래 자신을 의심해온 시간만 있을 뿐입니다. 몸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한때 얼마나 뜨겁게 살았는지, 얼마나 사랑하고 싶었는지를요. 그 기억은 아직도 당신 안에서 숨쉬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은 잠시 불이 약해졌을 뿐입니다. 당신이 오늘부터 다시 자신을 돌보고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기 시작한다면 몸은 반드시 그 신호에 응답할 것입니다. 커피 한 잔을 마실 때마다 당신의 혈관이 깨어나고 마음이 따뜻해질 것입니다. 나이 때문에, 실패 때문에 자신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몸은 여전히 회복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힘이 다시 피어날 때 당신은 단순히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있다는 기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작은 불씨를 지폈다면 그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함께 지켜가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남성들에게 희망의 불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불기둥 커피를 시작합니다. 당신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